자, 오늘 칼과 창이 아닌 말과 꾀로 맞붙었던 기막힌 싸움 한 판을 들려드릴까 하오니 모두 귀를 쫑긋 세워보시오. 힘없는 대장장이의 아리따운 아내를 빼앗으려던 욕심 많은 양반이 어찌하여 대낮에 무사람 앞에서 망신을 당하고 줄행랑을 쳤는지 그 전말을 지금부터 풀어놓겠소이다. 옛날 옛적 어느 한적한 마을에 땀 흘려 일하는 것을 천직으로 아는 우직한 대장장이가 살고 있었지요. 그에게는 얼굴만 고운 것이 아니라 마음결은 비단 같고 지혜는 샘물처럼 솟아나는 아내가 있었습니다. 허나 복이 있으면 화도 따르는 법이라 하였던가요? 이 고을을 다스리는 양반 나으리가 있었는데 성품이 포악하고 탐욕스럽기로 소문이 자자했소이다. 우연히 대장간 앞을 지나다 그 아내의 미모를 본 양반은 그날부터 제정신이 아니었으니 어찌하면 저 여인을 내 것으로 만들까 하는 흑심으로 밤잠을 설쳤다 하옵니다. 며칠을 끙끙 앓던 양반은 마침내 비열한 꾀를 내어 대장장이를 관아로 불러들였소. 그리고는 말하기를, 네 이놈, 내가 너에게 명을 내릴 것이니 사흘 안에 연기로 새끼줄을 꼬아 내 앞에 바치거라. 만약 해내지 못하면 내 아내는 내가 데려가겠다 하였겄다. 아니, 세상 천지의 연기로 어찌 새끼를 꼰단 말이오. 이는 합법을 가장한 겁박이요. 힘없는 백성을 짓밟는 권력의 횡포가 아니고 무엇이겠소. 대장장이는 눈앞이 캄캄해져 그저 땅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할 뿐이었지요. 바로 그때였소이다. 남편의 울음소리를 듣고 대장장이의 아내가 조용히 나서 말하기를, 서방님, 너무 걱정 마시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는 법이니 저에게 생각이 있습니다. 다음 날 대장장이 부부는 함께 관아로 향했소. 양반이 의기양양하게 앉아 새끼줄은 다 꼬았느냐? 묻자 아내가 앞으로 나서 정중히 아뢰기를, 나으리 연기로 새끼를 꼬려 하니 아무래도 밑재료가 필요하겠나이다. 부디 작년에 나으리께서 쓰셨다는 뜬구름으로 만든 짚을 조금만 내어주시옵소서. 그 짚만 있으면 당장이라도 튼튼한 새끼줄을 꼬아 바치겠나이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양반의 얼굴은 홍당무처럼 붉어졌다가 하얗게 질리기를 반복했소. 자신의 말이 얼마나 허무맹랑한지를 제 입으로 시인한 꼴이 되었으니 말이오. 사방에서 지켜보던 백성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하자 양반은 더는 버티지 못하고 얼굴을 가린 채 안으로 꽁무니를 빼고 말았답니다. 그리하여 대장장이 부부는 슬기롭게 위기를 넘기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하오이다. 자, 여러분. 이 이야기가 그저 옛날 이야기로만 들리시오? 권력의 칼날보다 지혜의 바늘이 더 날카로울 수 있다는 것. 부당한 요구 앞에서는 때로는 정면으로 맞서는 것보다 그 허점을 파고드는 기지가 더 큰 힘을 발휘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소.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욱 기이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소이다.